네, 안녕하세요. 축복입니다. 이번 영상은 엘렌베르크에서 젊은 그대로 플레이했던 TVP 5051입니다. 사실 이때 제가 중형 타고 싶고 젊은 그대는 바이백 타고 싶다 그래가지고 전 골탄도 과감히 쓰고 싶은데 제가 이제 크레딧이 풀비를 안 지르고 플레이를 하는 유저라 크레딧이 없어가지고 좀 타면 안 되겠냐 그래서 잠깐 한 판 교체 탔는데 바꿔서 탔는데 에이스를 땄어요. 그래서 영상을 남깁니다. TVP T5051 에이스 플레이 엘렌베르크. 일단은 위장이 잘 돼 있는지 체크를 해보고
사격 준비 완료. 목표물 고정 해제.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뒤로 빠질까 하다가 안 쏘고 두 발 정도만 쏘고 빠질까 하다가 남겨놔서 뭐하냐 이 생각으로 한 발 더 쏠면서 이제 조금 T71이 에임할 수 있는 시간을 준 것 때문인지 제가 맞게 됐어요.
좋았어.
자, 다른 전차가 뭐 스팟 되는 게 있는지 체크를 해보고 위장이 잘 돼 있는지 체크해보고 지금과 같이 탄 들고 다니는 거 보셔서 알겠지만 골탄은 한 4클립 정도 들고 다닙니다. 한 2클립 정도, 그러니까 2클립을 들고 다닌다라는 가정하에 2클립은 약 200전차를 잡을 수 있을 정도의 한 대 분량의 화력 정도 되고, 근데 그게 도탄이 났다라는 가정하로 이제 한 반반 맞추면은 이제 4클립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클립 4발을 들고 다니죠. 자, 1, 2번 라인 쪽으로는 헤비 전차 등등 해서 라인 포지션을 이미 포지션이 돼 있다라고 판단해서 상대방 전차 스팟되고 있는 센터 쪽에 있는 경전차들을 제거하러 왔는데,
관통 성공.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지금 제가 두 발을 돌멩이 쪽에 쐈는데 사실 이때 저 부서지는 돌멩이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제가 어설프게 탄을 쏴서 조금 제압하는데 오래 걸렸죠.
자, E5와 저와의 거리는 교전거리 430m까지 잠깐 왔었어요. 일단 제가 스팟을 찍었었고 E5가 스팟이 잠깐 잠깐 되지만 제가 잡을 수 없다는 사실을 잘 알기에 실각으로 보이는
관통 성공.
25, 아니, 정정합니다. 140 때리고요.
맞췄습니다.
저와 함께 바이백이 점사를 통해서 상대방 1390을 제압해냅니다. 아, 노래 뭐라도 틀게요. 이걸로 하자. 0번 라인 쪽에는 제가 교전하기 어렵고 뒤쪽에 183이 보이는데 183에 대해서 제가 충분히 끌은 것 같고 상대방 183이 주시방이 제 쪽이에요. 잘 됐죠. 저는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면은 상대방 183 2대 남은 전차 중에서 쏠 수 있는 전차들을 쏴줄 겁니다.
저것 좀 아플 겁니다.
건물 뒤로 숨었네요. 0번열 쪽에 있는 183이 한 대가 있긴 한데 사실 저건 뭐 언젠가 잡겠지라는 생각으로 저 전차보다 여기 1, 2번 라인 쪽에서 몸대고 있는 상대방 전차 활용해서 교전 좀 하려고 그랬는데
제대로 맞췄습니다.
전차가 오는 사이에 터졌기 때문에 뭐 사실상 뭐 된 게 없고요. 자주포 떨어질까봐 차를 잠깐 틀었는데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정말 자주포가 떨어졌더라고요.
기동 불가능.
자주포가 한 대가 더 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수리키트를 쓰고 이동하면서 발포를 합니다.
현재 점령을 밟고 있는데 트리플 캡을 밟는다라는 가정하에 지금 진행을 하려고 그러면 261을 잡을 시간이 없어요. 지금 여기까지 나왔을 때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261을 잡긴 잡아야, 261을 잡긴 잡아야 되는데, 261을 잡긴 잡아야 되는데 계속 고민하다가 아휴, 놓친 거지 뭐.
관통 성공.
이 생각으로 그냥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상대방 2포에 대해서 아군 숙청 3호가 시야를 잘 확인을 해줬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시야 잘 확인해준 탓에 상대방 2포를 제압해냈고, 지금 좀 시간적 여유가 더 생겼죠. 상대방이 트리플 캡을 밟지 않는다라는 정보가 확실하게 됐고, 그러면은 지금 할 수 있는 건 상대방 자주포가 261이 0번 라인 쪽에 있다라는 판단인 건데, 사실 제가 이렇게 261 잡으러 간다라는 판단을 했던 근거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아까 275가 여기서도 또 고민해서 왔다 갔다 한 거예요. 여기서도 좀 고민한 거예요. 여튼 제가 왜 261을 잡아도 괜찮겠다라고 판단한 근거가 뭐냐면, 275가 저를 아까 발포를 했잖아요. 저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 많이 쓰고 있다, 저를 잡으러 달려오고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기 때문에 100% 맞는 예상은 아니에요. 근데 그 예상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도박수고 어떻게 보면 잘 들어간 건데, 도박수가 어쨌든 잘 통해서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좋았어.
되길 바랬는데 여튼 이렇게 됐고, 지금 상황이 뭐냐면은 275를 이제 잡았으니까 상대방 183 위치는 한 대는 묶여있고 나머지 한 대는 제가 스팟을 찍으러 가는 거죠. 4005의 스팟 장소를 통해서
교전 허가 바랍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시원하게 뚫었습니다. 제대로 한 방 먹였습니다.
다른 183 한 대가 저를 주시하고 있다는 사실을 얼핏 봤어요. 183의 못 속에 건물 쪽으로 위치를 잘 쓸어가면서 보고, 제가 저기 자주포 방향 비깃방향 아니까 선 맞춰서 아 저쪽이구나 하고 아군에게 정보를 줍니다.
궤도 수리 완료. 궤도가 움직입니다.
아군 바이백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못 올 것 같기도 하고.
제대로 맞췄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대방 캡 지역에 따른, 캡 정보에 따른 주어진, 보이지 않지만 알 수 있는 정보에 따라서 제가 기동을 하고 상대방 전차에 대해서 교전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장소를 선택해서 상대방 전차를 잡아냈습니다. 리플레이 버그 때문에 채팅이 이렇게 두 개씩 나오거든요. 그건 뭐 그냥 신경 크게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여튼 여기 근처에 있었는데 하고 고개 내밀어 봤는데 없어서 찾으러 갑니다.
제대로 맞췄습니다. 적 전차 격파.
자, 이렇게 해서 TVP T5051의 플레이 영상이었습니다. 센터 지점을 활용하는 엘렌베르크 플레이 영상이었고, 한 클립 갖춘 5051은 어떤 걸 해낼 수 있는지 이렇게 플레이를 보여드렸는데, 정면 라인전을 집중하기보다는 이제 우회, 측면 교전 보조를 해주거나 상황에 따라서 상대방 전차들이 한 클립에 다 잡을 수 있는 전차들로 이제 체력이 빠져 있으면 그때 이제 진입해서 플레이하는 게 제 플레이 스타일입니다. 그게 가장 효율이 좋기도 하고, 그리고 그게 가장 클립 전차로서 플레이하는 게 정답이기도 하기 때문에 그렇게 플레이를 하는 걸 선호하기도 하고 추천을 드리는 바예요. 물론 저격과 족격은 달라요. 교전 지역을 예상하고 교전 지역이 발생됐을 때 백업할 수 있는 사선을 만들어야 되지, 그냥 가만히 그냥 저격한다고 저격하는데 상대방 안 나오는데 왜 안 나오냐 뭐냐 그러지 마시고 자기가 직접 움직여서 교전 자리를 만들어 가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